자, 이제 두 번째 시간으로 자, 필수 이십사 번 실생활 문제 여기 보겠습니다. 최대 최소. 자, 거기 인터넷 쇼핑몰에서 어떤 원피스 X벌을 판매할 때 생기는 이익이 이렇게 X로 된 함수로 나타낸다라고 돼 있죠. 자, 여기 이제 몇 차 함수냐면 삼 차 함수입니다. 그래서 이익이 최대가 될 때 어떻게 하느냐 하는 건데, 이 문제는 사실 이익이 이런 함수로 나타내진다라는 걸 알아내기 더 어려운 거죠. 이렇게 돼 있을 때 푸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 자, 이런 거 이제 어디서 많이 하냐면요, 경제학과 가시면 이런 거 되게 많이 합니다. 뭐 한계 효용, 한계 비용, 뭐, 응? 뭐 하나, 물건이 하나 더 추가로 생산이 됐을 때 비용이 더 얼마가 되는데 그걸 함수식으로 표현하는 그런 문제가 엄청 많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우리는 이거 삼 차 함수 관점에서 보는 거예요. 자, 얘를 갖다가 우리 한번 미분 y라고 해주시고 미분 한번 해주겠습니다. 그럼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이백팔십팔 엑스, 야, 기분 안 좋다. 천이백이라고 돼 있죠. 자, 마이너스 삼으로 묶기나 봅시다. 우리 마이너스 삼. 자, 이제 암산 능력이 있어야 돼. 얼마야? 구십육 엑스. 기분 나쁘죠 지금? 그죠? 자, 그 다음에 오, 기분 좋아. 이거 마이너스 사백이야. 자, 그러면 이거 인수분해 하셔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이씨, 어려운데? 답을 살짝 컨닝하면 되긴 되는데 그러면 안 되죠. 지금 인강 찍고 있으니까. 그러면 이게, 이게 뭔가 십육 곱하기 육? 어, 아니 십육 곱하기 육이 아니고 구십육이니까 뭔가를 더해서 구십육이 나와야 돼요. 그 다음에 곱해서 이거니까 한번 이렇게 해볼게요. 내 생각에 이게 좋을 것 같아요. 응? 자, 봐봐. 마이너스 구십육 나와야 되니까 이렇게 하는 게 좋겠지, 그지? 자, 그래서 얘가 이렇게 됩니다. x 응? 빼기 백. 자, x 더하기 사가 돼요. 자, 그런데 실생활 문제는 대부분 여기에서 나온 게 정답이 많이 돼요. x가 백일 때 얘를 계산을 해주면 여기다가 넣어주시면 되는데, 이제 잠깐만 문제를 볼게요. 문제에서 보면 최대가 되게 하려면 몇 벌 판매해야 되는가 하고 물어봤죠. 정답은 요겁니다. 요거. 응? 여기다 넣으면 너무 어려우니까 문제를 이렇게 냈어요. 잘 냈죠, 그죠? 자, 그래서 그런 문제 어떤 함수가 있을 때 이거 가지고 최대 이익을 내기 위한 그래프를 그려보세요. 최고차항 음수니까요. 이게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 마이너스 사가 여기 있는 거고요. 여기 여기 있는 거예요. 응? 자, 두 번째 문제. 얘는 별표 <clears throat> 세 개 정도 합시다.
자, 지금 얘를 보시면 y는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더하기 십이라고 돼 있죠? 그래서 얘를 거를 되게 길쭉하게 그렸는데 나는 그냥 이렇게 원장 선생님 닮은 모양으로 짜리몽땅하게 그렸어요. 응? 자, 또 얘 이렇게 됐는데 요, 요 점의 좌표를 t, 마이너스 이티 제곱 더하기 십이라고 쓸 수 있죠. 자, 근데 요 함수를 잘 보셔야 되는 게 얘는 이 차 함수입니다. 이 차 함수. 이 차 함수 나오시면 두 가지 중요한데 꼭지점 대칭성입니다. 자, 얘는 y축에 대해서 대칭이기 때문에 여기가 t가 되시면 여기는 마이너스 t가 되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이 티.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높이는 y좌표랑 같으니까 넓이가 이렇게 표시되십니다. 자, 잘 보이나 모르겠네요. 이쪽에 옮겨놓을게요. 자, 그러면 자, 얘가 이렇게 돼 있어. 자, 넓이가 t에 관한 함수로 표현이 됐어요. 응? 자, 그럼 얘를 갖다가 이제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을 거야. 그지? 자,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하셨으니까 함수 줬으면 이제 다 끝난 거죠. 뭐. 자, 얘를 미분하시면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얘가 그림을 그려주시면 이차 함수 이렇게 모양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니까 감소, 증가, 감소. 이제 그것도 안 써요, 이제. 자, 그래서 모양이 이렇게 생기십니다. 자, 그래서 최대는 언제 가져요? 루트 이였을 때 같겠죠? 자, 그래서 루트 이였을 때 얼마인가? 여기다 원래 식에다 넣어봅시다. 여기 이 루트 이가 되시는데 마이너스 팔 루트 이, 이십사 루트 이, 십육 루트 이가 되겠죠? 자, 그래서 얘가 이렇게 돼서 최대값이 아마 십육 루트 이 나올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얘가 이렇게 되시는데, 되시는데, 자, 우리 여기서 공부를 해야 될 게 하나 더 있습니다. 자, 자, 여기를 보세요. 이 함수를 봅시다. 이 함수. 자, 마이너스 사 티. 여기가 어떻게 되죠? t제곱 빼기 육. 에이, 얘는 그 문제는 아니네. 얘는 이걸 가지고 그림을 그릴 수도 있죠? 그림을 그려주시면 얘가 이렇게 생깁니다. 응? 자, 그 다음에 얘가 홀수차 함수라는 거 명심하세요. 그래서 원점 대칭 모양이 나오고요. 여기가 원점이에요. 여기가 루트 육이 나와 주시고 여기가 마이너스 루트 육입니다. 응? 자, 그래서 여기, 여기, 여기가 최대값을 갖는 놈이 되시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네. 요것도 무슨 법칙이 있는데 일단은 너무 많이 알면 힘드니까 그냥 이렇게 이렇게 그림 그릴 수 있다 알고 넘어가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하게 필수 이십육 번입니다. 필수 이십육 번. 자, 그럼 요것도 한번 또 지우고 다시 할까? 음, 지우고 다시 할게요.